안 되잖아. 조용히 해봐, 얘기하게.
원장님이 안 주세요. 아, 더 묻었어.
시술 전에 두피 보호제를 발라줄게요. 자, 요거는
원래 막 이렇게 손바닥 대서 이렇게 보여줘.
아이, 안 되잖아.
안 하신다면서요.
해보는 거지.
원래 막 유튜버들 이러잖아요.
손상, 조용히 해봐, 얘기하게. 손상이 좀 있고 모발에 안 좋은 성분들을 빼주는 작업을 먼저 우선적으로 하고 염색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고객님께서 톤 다운을 원하셔서 로레알 2.10 약으로 블루블랙 컬러를 진행을 할 건데요. 고객님께서 블루 컬러를 조금 더 원하셔서 6.17H 컬러를 소량 섞어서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.
오, 저건 약 색깔이 다르네요.
네.
<laughs>
장갑 색깔 달라. 다른 거.
선생님은 장갑이 서로 양쪽 색깔이 다른데 일부러 이렇게 끼신 건지. 장갑 색깔이 달라요, 선생님.
S가 이것뿐이라서.
아, 그러셨구나.
네, 원장님이 안 주세요.
장갑이 저기 지금 몇 박스가 지금 5박스 넘게 있는데 S가 없다라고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긴 한데. 패션인 거죠?
네, 패션이에요.
아, 센스가 좋으시네요. 선생님 머리 색깔 같아요. 노란색, 까만색 섞여 있는 것처럼 장갑도 지금.
감사합니다.
염색 시술을 보통 할 때 클리닉을 같이 권하는 이유가 좀 뭘까요?
아, 염색 시술할 때요?
기존 톤으로 바꿔가지고
예.
고객님이 시술하실 때 받는 모발의 데미지와 시술 후에 컬러 유지력을 위해서 클리닉을 같이 들어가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
그러니까 그게 안 물더라고요.
아, 색깔이 더 오래 가요, 클리닉을 하면?
저희 매장에 컬러 전용 클리닉제가 있어서 그 클리닉제를 사용하게 되면 2주 정도 더 유지력이 길어집니다.
아, 안 하면 손해네요?
그럼요.
어,
오늘 꼭 하시고 가세요. 오늘 쉬어요.
<laughs>
아, 더 묻었어. <laughs>
잘했네. 어떡하냐.
열정맨.